대조선 황제가 계셨던 지나 CHINA는 미대륙에 있었다. 거의 모든 대한민국 사람들은 중국이라고 하면 자동으로 중화인민공화국을 떠올립니다. 그러나 역사 기록상에 대조선 코리아 사람들은 자신들의 나라를 동방, 대동, 중국 등으로 불렀습니다. 즉 중국이란 별개의 나라가 아니라 대조선인들이 자국을 높여 부르던 말 중 하나였습니다. 현재는 세계사가 조작되어 중국이라는 지명이 우리의 것인지조차 모르고 있는 현실입니다. 조선왕조실록에 분명히 중국은 동쪽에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중국이 역사상의 중국인이라면 중국이 서쪽에 있어서 라고 했어야 정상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이 있는 한반도의 동쪽에는 무엇이 있나요? 중국이 그곳에 있나요? 이제부터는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조작 세력이 세뇌시키는 대로 받아들이고 믿는 것이 아니라 증거 자료에 입각한 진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중국이 동쪽에 있다는 조선왕조실록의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남원군 양성지의 상언에 단군이 요와 함께 즉위한 때부터 기자조선, 신라가 모두 천년을 누렸고 전조의 왕씨 또한 오백 년을 누렸습니다. 서민은 남녀가 농사에 부지런하고 사대부는 문무가 내외의 일에 이바지하여 집집마다 봉군의 즐거움이 있고 대대로 사대의 체제가 있으며 따로 하나의 나라를 이루어 소중화하고 부르면서 삼천구백 년이나 되었습니다. 중약하고 원나라 말기에 홍군 이십만 명이 우리나라에 쳐들어왔을 때 우리가 대병으로서 쳐부수고 군대 명성을 크게 떨친 사실이 천하에 알려졌기 때문에 또 명나라가 금릉에 도읍을 정하고 우리나라가 북원과 국경을 접한 형세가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없게 한 것입니다. 또 중국이 동쪽에 있어서 한나라, 수나라, 당나라는 군사를 남용하였으나 지키지 못하였고 요나라, 금나라, 원나라는 국경을 접했으면서도 핍박하지 못하였기 때문이라고도 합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상언에서 말하는 중국은 대조선 황제가 계신 곳을 말합니다. 분명히 상언에서 중국이 동쪽에 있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도 현 세계사는 새빨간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상언의 기록이 현 세계사가 거짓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동쪽에는 바다가 있을 뿐이고 현재 중국이라고 알고 있는 중화인민공화국은 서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증거가 확실한데도 여러분들은 조작된 세계사를 믿으실 건가요? 현 세계사에서 중국을 의미하는 지나 차이나는 십구 세기까지 북미 대륙에 있었습니다. 천팔백사십오 년 필라델피아 미첼 사무엘 어거스터스 지도에는 뉴욕주에 지나 차이나라는 지명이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세계 지도들이 조작된 것처럼 북미를 그린 대부분의 고지도들도 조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대부분 지도들이 조작되었기 때문에 북미의 지명들이 서로 다릅니다. 조작된 십구 세기 북미 지도들을 보면 십육 세기까지도 중국을 의미하는 거란 캐테이, 만지 지명은 전혀 보이지 않고 지나 차이나 지명만 보입니다. 그래서 십칠 세기, 십팔 세기 지도 중에 진본 지도들로 보이는 지도들은 너무나도 소중하고 귀합니다. 천팔백사십 년대는 진짜 일본 세력인 일루미나티 영미 유대 자본 세력의 침략으로 동국조선이 일 차 아편전쟁에서 패한 후 혼란한 시기였습니다. 당시에 뉴욕의 지나 차이나가 있었던 지역은 오대호의 물길을 관리하는 매우 중요한 지역이었으며 신흥 일본 세력과의 무역을 관리하는 행정도시 역할을 했던 곳으로 유추할 수 있습니다. 십구 세기 북미 지도들을 보면 뉴욕주의 지나 차이나를 표시한 지도들보다 표시하지 않은 지도들이 몇 배나 더 많습니다. 천팔백삼십육 년 미첼 사무엘 어거스터스 지도에는 차이나라고 표시되어 있지만 같은 해 동일한 제작자가 제작한 또 다른 천팔백삼십육 년 미첼 사무엘 어거스터스 지도에는 차이나 표시가 없습니다. 천팔백사십오 년 바마스 지도에는 커다랗게 차이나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같은 해 제작된 천팔백사십오 년 우브리지 제이엘 지도에는 차이나 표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천팔백육십 년 프렌치 씨이 지도에도 차이나가 표시되어 있는데 천팔백오십일 년 인사인 앤 헤이어 지도에는 차이나가 없습니다.
천팔백사십오 년에 발행된 미첼 사멜 어거스트 지도와 같은 해의 우브리지 제이엘 지도를 비교해보면 대부분의 지명들은 두 지도에 똑같이 표시되어 있는데 지나 차이나만 우브리지 지도에는 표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우브리지 지도의 상태는 천팔백사십오 년 지도라고 보기에는 너무나도 깨끗하고 선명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천팔백사십오 년에 제작된 북미 지도들 중에 차이나를 표시한 지도에는 여러 지명들도 함께 표시되어 있었는데 그 지명들은 현재 지도에 일치하는 지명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천팔백육십 년대에 제작된 지도들에 표시되어 있는 지명들은 현재 지명들과 거의 일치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차 아편전쟁 이후에 동부의 땅을 차지한 신흥 일본 세력, 영미유대 자본 세력인 일루미나티 딥 스테이트가 천팔백사십오 년 당시에 표시되어 있던 지명들을 없앤 것으로 보입니다. 천팔백팔십 년 미첼 사멜 어거스트 지도와 동일한 제작자인 미첼 사멜 어거스트가 만든 천팔백구십 년의 지도를 보면 북미의 지나 차이나는 이 차 아편전쟁 이후에 동서로 나누어진 것으로 보이며 뉴욕주의 차이나가 이제 동쪽 이스트의 이 차이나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천팔백구십 년까지도 뉴욕주에 표시되어 있었던 차이나를 십구 세기 대다수의 지도들은 더 이상 차이나를 표시하지 않았는데 이것은 세계사 조작을 위해 고지도들을 조작하면서 차이나를 지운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천팔백육십 년 프렌치 제작사가 만든 지도에서 뉴욕주에 표시되어 있던 차이나의 위치를 현재 지도와 대조를 해보면 당시에 차이나 주변에 표시되어 있던 지명들이 현재에도 정확히 일치하며 아직도 동일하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로써 천팔백육십 년 당시의 지명과 현재 지명들이 동일한 위치에 표시되어 있기에 차이나의 지명은 지워졌어도 차이나가 있었던 원 위치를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지나 차이나는 일반적인 도시가 아니고 동국조선에게 있어서는 매우 중요한 큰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지나 차이나가 있던 자리에 현재는 농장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지나 차이나라고 표시되어 있었던 자리에 현재는 커다란 농장들이 몰려있는 지역이 되었습니다. 이는 세계사 조작을 위해 지나 차이나의 유적들을 흔적도 없이 정리한 것으로 보입니다. 천팔백육십 년대 이후에 제작된 대부분의 고지도에는 지나 차이나 지명이 지워졌으며 서부에서 지나 차이나 지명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십구 세기 중반까지 제작된 지도에서 지나 China, 코리아라는 지명을 볼 수 있었던 것은 당연한 것이었는데, 조선 총독부가 세계 이 차 대전에서 패하면서 조선의 모든 땅을 차지하게 된 영미유대 자본 세력인 일루미나티 신흥 일본 세력이 미 대륙에서 지나 차이나와 코리아가 들어간 지명이나 그것을 연상시키는 그 어떤 지명들은 모두 다 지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뉴욕주에 표시되어 있던 지나 차이나는 조작되지 않은 고지도들에만 있게 된 것이고, 현재 지나 차이나의 위치에 수많은 농장들로 채워져 있는 것은 대조선의 역사적 흔적과 진실들을 지워버리기 위해서 농장을 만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대조선의 황제국 동국조선의 후예들인 대한민국 국민들은 모든 역사와 드넓은 우리의 땅을 빼앗긴 채 조작된 현재 한반도 좁은 땅덩어리에서 아무것도 모른 채 노예처럼 혹사당하며 근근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루미나티 딥 스테이트에게 부역하는 매국노들과 소수의 권력자들에게 모든 부가 편중되어 있는데도 대다수의 국민들은 이러한 사실조차 전혀 알지 못합니다. 일루미나티 딥 스테이트 서양 세력들이 개입하여 만들어 놓은 남북한 분단으로 서로 미워하며 혈육을 죽이는 일을 하고 있는 비참한 대조선 후예인 대한민국입니다. 이제 일어나야 합니다. 무엇이 진실인지 알아야 합니다. 잃어버린 우리의 모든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깊은 잠에서 깨어나 선대들이 가졌던 위대하고 찬란한 역사를 바르게 알고 바르게 세우는 대조선 후예들이 되시길 바랍니다.